돌고 돌아 또 장동, 검찰의 가스라이팅 시도는 실패할 것입니다. 설 연휴를 앞두고 대장동 관련 기사가 쏟아졌습니다. 검찰의 공소장을 바탕으로 작성된 이 기사들은 제목만 보면 마치 이재명 대표가 부정한 일에 연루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검찰 공소장 어디에도 그렇게 단정할 만한 내용은 전혀 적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라는 기본적인 육하 원칙조차 제대로 완성하지 못한 공소장은 검찰 수사의 부실함만 웅변하고 있습니다. 검찰의 돌려막기 수사도 정점을 찍고 있습니다. 대장동에서 성남에프씨로 다시 실체도 없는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말하더니 돌고 돌아 또 장동입니다. 일 년 넘게 백 명도 넘는 수사 인력이 달라붙어서 수사했는데 아무것도 나오는 게 없다면 상식적으로 결론은 둘 중 하나입니다. 검찰이 정말 무능하거나 이재명 대표가 결백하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이 당연한 이치를 부정하며 검찰 홀로 정신 승리한다고 결과가 바뀌지는 않습니다. 검찰 수사는 이미 신뢰를 잃었습니다. 언론과 국민을 상대로 한 가스라이팅 시도는 결국 실패할 것입니다. 대책 없는 카드 돌려막기도 계속하다간 실량, 신용불량으로 직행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검찰은 칠십사 년 검찰 역사에서 길이길이 흑역사로 기억될 것입니다. 벼랑 끝에 몰린 민생, 정부의 적극 대응을 촉구합니다. 설 연휴에 만난 시민들께서는 한결같이 민생과 경제가 어렵다고 토로하셨습니다. 금리와 물가는 가파르게 올랐는데 실질 임금은 줄어들어 지갑이 얄팍해졌습니다. 여기에 가스요금, 전기요금, 대중교통요금 등 공공요금이 줄줄이 인상되니 압박이 두 배, 세 배 커졌습니다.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하나 한숨만 나오는데 설상가상으로 올해 기업들의 경제 전망도 매우 어렵습니다. 정부가 예상한 일 퍼센트대 성장도 힘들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그 어느 때보다 엄중합니다. 정부가 정신 차리고 민생 해결, 경제위기 대응에 적극 나서길 촉구합니다. 민생경제 위기 극복을 위한 야당의 진정어린 제안에 귀 기울이기 바랍니다.
설 연휴 전에 야당 대표가 기자회견을 통해 민생 경제 위기 돌파를 위한 삼 대 해법을 제안했습니다. 그중에 특단의 민생 대책이라고 할 삼십 조 규모의 긴급 민생 계획은 전월세 보증금 이자 지원, 코로나 이후, 코로나 위기 이후 폭증한 부채 문제의 해결, 핀셋 물가 지원금, 지역화폐 예산 증액 등 고금리 고물가로 고통받고 있는 서민들을 위한 시급한 과제들입니다. 대통령과 정부는 야당의 충심 어린 제안에 귀 기울이고 민생경제 위기 극복에 총력을 다하길 바랍니다. 민생과 경제를 살리는 자는데 이마저도 정쟁의 대상으로 삼는다면 그 피해는 오롯이 국민에게 돌아갈 뿐입니다. 민생경제를 책임질 자신도 없고 살릴 능력도 없다면 차라리 정권을 반납하십시오. 그게 국민을 위한 길입니다. 이상입니다.